안녕하십니까. 울산대학교병원 비뇨의학과에서 근무하게 된 윤지형입니다. 저는 요로결석 환자분들을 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요로결석이란 어떠한 원인에 의해 요로에 돌이 생겨 소변의 흐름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인데요. 특히나 비뇨의학과 입원 환자 중에 25%를 차지할 정도로 비교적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다양한 케이스의 요로결석 환자들을 만나며 임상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환자분들에게 수술적 치료와 쇄석술 치료를 통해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료를 볼 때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환자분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을 믿고 찾아와 주신 만큼 어디가 불편하신지 환자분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에 맞는 의학적 판단을 통해 최적의 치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턴 수련부터 지금까지 계속 울산대학교 병원에 근무하면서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올해는 전문의로서 울산 시민분들에게 새롭게 찾아뵐 생각에 설레기도 하고 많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환자분들이 보다 더 좋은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